올해 60번째를 맞는 경북 도민체전이 내일부터 나흘 동안 포항에서 열립니다. 코로나19 상황 속에 3년 만에 열리는 이번 체전은 해양 스포츠를 비롯한 다양한 문화 행사들이 어우러져서 풍성한 즐길거리를 선사합니다. 정석헌 기자의 보도입니다.
제60회 경북도민체전을 밝혀줄 성화가 포항 시내로 들어옵니다. 경주 토함산과 포항 호미곶에서 최하된 성화는 주자 150명과 차량으로 200여 킬로미터를 달려왔습니다. 장애인과 청년, 학생, 어린이 등 각계각층의 포항 시민들이 성화를 봉송하며 도민체전 성공 개최를 다짐합니다. 이번 체전은 경북 23개 시군 소속 11,000명의 선수와 임원이 참가해 나흘 동안 이어집니다. 주 경기장인 포항종합운동장은 12년 만에 전광판과 관람석, 트랙을 산뜻하게 새단장했고 다른 경기장들도 보수를 마쳤습니다. 개회식은 시도민이 함께 참여하는 방식으로 새로운 변화를 시도합니다.
통상적으로 선수가 입장할 때는 퍼레이드식으로 했는데 이번에는 중앙 무대에서 선수단들이 직접 입장을 하고 또 선수, 어떤 체육인, 시민, VIP석 없이 전부 다 모두가 함께 어울려서 하는 게 더욱 의미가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도민체전 기간에 해양도시 포항에 걸맞은 해양스포츠 축제도 함께 열립니다. 요트와 서핑, 페달보트와 카약 등 다양한 해양 레저를 체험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다 각종 문화 공연 행사가 더해져 다채로운 볼거리와 즐길거리를 제공합니다.
경북 도민들이 그야말로 대통합할 수 있는 그런 도민체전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모처럼 하계 휴가철이기 때문에 함께 오셔서 가족들끼리 바다도 보고 또 우리 포항의 여러 가지 싱싱한 해산물도 즐기고 이렇게 나들이 하는 기분으로 많이 참여했으면 좋겠습니다.
환동해 포항의 꿈, 경북에서 세계로를 슬로건으로 내건 도민체전은 300만 경북 도민들의 화합과 축제의 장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TBC 정석헌입니다.